이상한 사건이.
이재명 살해 미수는 이 건진 이충식, 김충식, 이충식 여기도 나오지만 사실 천공도 있었어요. 내가 취재한 바에 의하면 천공이 요즘 조용하잖아요. 근데 이제 천공 밑에 있는 사람들이 이재명 정말 살인해야 죽이라고 대선 전에 이걸 짰대요, 진짜로. 그래서 자기네들끼리 그게 있었었대요, 이 계획이. 그래서 그걸 했던 사람이 우리한테 와가지고 얘기를 해줬어요.
아니 그 전에 MBC
구체적으로.
이재명을 죽이려고 했는지 진술서를 저한테 줘가지고 저희가 공개했었는데 그때 보면 자유마을 그리고 자유마을 태극기 세력이
자유마을.
그건 전광훈 쪽이거든요.
그렇게 태극기 세력이 다 모여가지고 민주주의를 지켜야 된다, 이재명을 제거해야 된다 이런 얘기는 했어요.
전광훈 쪽에. 근데 천공 쪽에서는 아예 청부하는 사람을 찾았대요.
그런 걸 보면 누군가 배후가 있다는 걸 그 염두에 두고 수사를 해야 되는데 기억나십니까? 물청소 먼저
이 정도면
그러니까 그건 말도 안 되는 거란 말이지.
하고, 예. 그리고 계속해서 다른 얘기로 헬기 문제로 지금 포커스를 바꿔.
그러니까 대부분 다 축소하려고 했었던 것 같고 제대로 수사가 안 됐던 것 같아요.
그치.
예.
저게
사고 현장인데 유지해야 되는데 지금 사람 못 가게 해야 되는데 한두 시간 만에 지금
경찰들이 둘러싸가지고 다 닦아버리잖아.
저 사고 현장이라서 원래는 유지를 해야 돼요.
청소한 거였어요.
그러니까
그렇습니다.
예.
경찰들이 사고 현장에 저렇게 피를 닦는 게 경찰 역사상 없는 일이에요.
처음 봤어, 처음 봤어.
예.
예.
참고로 말씀드리면 지금 국회 그 계엄군이 들어와서 유리창 깬 거 있잖아요. 지금도 그대로 보존하고 있어요. 왜냐면 수사가 다 안 끝났기 때문에.
그렇지.
그래야지.
예.